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얼마 전 동네 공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벤치에 앉아 계시던 두 분의 대화가 우연히 들려왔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박 여사 요즘 걸음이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요?
그러자 박 여사라고 불리던 분이 한숨을 푹 쉬시면서 대답하셨어요.
허리하고 무릎이 말이야. 약을 먹어도 주사를 맞아도 그때뿐이야. 이젠 포기했어.
저는 그 말씀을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진료실에서 매일 듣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역시 한때 그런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재활의학과에서 이십칠 년간 통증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그런데 저도 사십 대 중반의 허리 통증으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루에 열 시간 넘게 앉아서 진료하다 보니 어느 날 갑자기 허리가 끊어지는 것 같은 통증이 찾아왔어요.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환자분들한테는 운동하시라고 스트레칭 하시라고 말하면서 정작 제 몸은 돌보지 못했던 거죠. 그때 저는 제가 아는 모든 의학 지식을 총동원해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논문을 읽고 직접 제 몸에 실험도 해봤어요. 그리고 마침내 찾아낸 방법이 있습니다. 비싼 시술도 아니고 매일 먹는 약도 아니에요. 바로 매일 밤 자기 전에 세 군데만 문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이 방법을 제 환자분들께도 알려드렸더니 놀라운 결과들이 나타났습니다. 물론 모든 분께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르고 통증의 원인도 다르니까요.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 중 상당수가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방법을 여러분께 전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야. 약 먹어도 안 되니까 그냥 참고 살아야지. 이런 생각 말이에요. 잠깐요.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허리 통증, 무릎 통증, 관절 통증을 그냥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조금 불편한 정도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걷는 게 점점 힘들어집니다. 걷는 게 힘들어지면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줄어들고요. 움직임이 줄어들면 근육은 더 빨리 약해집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은 더 커지고 통증은 더 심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돼요. 결국에는 일상생활조차 남의 도움 없이는 어려워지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봐왔어요. 처음에 조금만 신경 썼으면 이 지경까지 안 왔을 텐데 하고 후회하시는 분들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통증을 오히려 악화시키는 잘못된 습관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걸 모르고 계속하시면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효과가 없습니다. 둘째로 매일 밤 딱 삼 분만 투자하면 되는 세 군데 마사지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돈 한 푼 안 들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어요. 셋째로 마사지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여주는 생활 속 보조 방법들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는 제가 이십칠 년 임상 경험에서 가장 효과를 많이 본 특급 포인트를 공개할 겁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얼마 전에 만났던 한 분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칠십팔 세 김옥순 할머니라는 분이셨어요. 김옥순 할머니는 십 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계단 오르내릴 때만 조금 아팠대요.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점점 심해졌어요. 나중에는 평지를 걷는 것도 힘들어지셨습니다. 김옥순 할머니는 좋다는 건 다 해보셨어요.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 찍고 주사 맞고, 한의원 가서 침 맞고 뜸 뜨고, 물리치료실 다니면서 전기치료 받고, 건강보조식품도 이것저것 드셔보셨대요. 그런데 그때뿐이었어요. 잠깐 나아지는 것 같다가 금방 다시 아파지고, 그러다 보니 점점 지쳐가셨죠. 김옥순 할머니가 제 진료실에 처음 오셨을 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포기했어요. 손자 손녀 손잡고 놀이터 가는 것도 힘들어요. 지팡이 없이는 한 발자국도 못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김옥순 할머니의 생활 습관을 자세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김옥순 할머니는 건강을 위해서 매일 하고 계신 게 있었거든요. 본인은 좋은 줄 알고 열심히 하셨던 건데 그게 오히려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통증을 악화시키는 잘못된 습관. 첫 번째는 바로 아픈 부위를 꾹꾹 세게 누르는 것입니다. 김옥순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무릎이 아프니까 매일 밤 무릎을 주먹으로 꾹꾹 누르셨대요. 아프면 세게 눌러야 풀리지, 이렇게 생각하셨던 거죠. 주변에서도 그렇게 하라고 했대요. 아픈 데는 세게 주물러야 낫는다고. 그런데 이게 큰 문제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과 관절은요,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방어 반응을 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 몸은 외부에서 강한 압력이 가해지면 그걸 공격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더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풀려고 누른 건데 오히려 더 뭉치는 역효과가 나는 겁니다. 게다가 우리 어르신들은 피부와 혈관이 젊은 사람들보다 약하세요. 세게 누르면 멍이 들거나 피하 출혈이 생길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근육 조직이 손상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통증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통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해요. 마사지는 시원하다 정도의 힘으로 해야 합니다. 아프다 싶으면 이미 너무 센 거예요. 살살 문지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효과적이에요.
잘못된 습관 두 번째는 뼈가 튀어나온 부위를 직접 누르는 것입니다. 김옥순 할머니는 무릎뼈를 직접 꾹꾹 누르셨대요. 무릎이 아프니까 무릎뼈 자체를 눌러야 한다고 생각하신 거죠. 발목뼈도 그렇게 하셨고요. 허리가 아플 때는 척추뼈를 직접 누르셨대요. 그런데 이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뼈 자체를 누르면 왜 안 좋을까요? 뼈 주변에는 신경과 힘줄이 지나가거든요. 뼈를 직접 자극하면 그 신경과 힘줄에 무리가 갑니다. 잘못하면 염증이 더 심해지고요. 신경이 눌려서 저림 증상까지 생길 수 있어요. 원래 없던 통증이 새로 생기는 거죠. 그래서 마사지를 하실 때는 뼈가 만져지는 곳은 피하셔야 해요. 뼈 주변에 살이 있는 부분, 그러니까 근육 부분을 문질러 주셔야 합니다. 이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자, 이 두 가지 잘못된 습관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로 아픈 곳을 세게 꾹꾹 누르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마사지는 시원한 정도의 힘으로 살살 해주세요. 둘째로 뼈가 튀어나온 곳을 직접 자극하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뼈 주변의 근육 부분을 문질러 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이 두 가지 습관에 해당되시나요? 김옥순 할머니도 이걸 모르고 매일 하고 계셨어요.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하신 건데 그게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병원을 다녀도 물리치료를 받아도 효과가 없었던 거예요. 이제부터는 제대로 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일 밤 자기 전에 딱 삼 분만 투자하세요. 세 군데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이 세 곳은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제가 이십칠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께 적용해서 효과를 직접 확인한 방법이에요. 첫 번째 포인트는 허벅지 앞쪽입니다. 허벅지 앞쪽이라고 하면 어디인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의자에 앉아 계실 때 무릎 위에서부터 허벅지 윗부분까지 앞쪽으로 쭉 이어지는 부분이에요. 손바닥으로 허벅지 앞쪽을 쓱 쓸어 보시면 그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요. 허벅지 앞쪽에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힘센 근육 중 하나가 있어요. 전문 용어로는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데 그냥 허벅지 앞쪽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근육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근육이에요. 걸을 때 쓰고요. 계단 오를 때 쓰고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도 쓰고요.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도 씁니다. 하루에도 수백 번 수천 번 쓰는 근육이에요. 그런데 이 근육이 뭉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은 무릎뼈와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 근육이 딱딱하게 뭉쳐 있으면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무릎 관절에 부담이 가요. 무릎이 뻣뻣해지고 아파지는 거죠. 그 다음에 허리에도 영향을 줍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이 뭉치면 골반이 앞으로 당겨져요. 골반이 앞으로 당겨지면 허리가 과하게 젖혀지면서 허리에 부담이 갑니다. 허리 통증의 숨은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이에요. 심지어 어깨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허리가 젖혀지면 균형을 잡으려고 어깨가 앞으로 굽거든요. 그러면 어깨와 목이 뻣뻣해지고 결림이 생겨요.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이 허벅지 앞쪽 근육만 잘 풀어줘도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요. 허리가 편해지고요. 어깨 결림까지 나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한 군데만 풀어줬는데 여러 군데가 좋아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정말 쉽습니다. 먼저 편하게 앉으세요. 침대에 앉으셔도 되고 소파에 앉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침대에 누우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두 손바닥으로 허벅지 앞쪽을 감싸주세요. 양손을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이제 무릎 바로 위에서 시작해서 허벅지 위쪽으로 쓸어 올리듯이 문질러 주세요. 마치 허벅지를 쓰다듬어 주는 것처럼요. 위로 쓸어 올리고 다시 아래로 내려오고 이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힘 조절이 중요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시원하다 느낌이 드는 정도로 해주세요. 아프면 너무 센 거예요. 살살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에 일 분씩 해주세요. 양쪽 다리 합쳐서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손바닥 전체로 넓게 문지르셔야 해요. 손가락으로 콕콕 찌르시면 안 됩니다. 손가락으로 찌르면 압력이 한 곳에 집중되어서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손바닥 전체로 넓은 면적을 부드럽게 쓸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특히 오래 앉아 계셨거나 많이 걸으신 날은 이 허벅지 앞쪽 부분이 딱딱하게 뭉쳐 있을 거예요. 손으로 만져보시면 느껴지실 겁니다. 그럴 때 이렇게 풀어주시면 다음날 아침이 정말 다릅니다. 일어날 때 무릎이 훨씬 가볍게 느껴지실 거예요. 두 번째 포인트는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이라고 하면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허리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을 문지르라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발바닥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 몸에서 발바닥만큼 신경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 없습니다. 발바닥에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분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을 자극하면 그 자극이 온몸으로 전달됩니다. 발바닥 마사지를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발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있잖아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쉬워요. 특히 나이가 드시면 발이 차가워지고 저린 증상이 생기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게 다 혈액순환 문제예요. 발바닥을 마사지해주면 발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그게 다리 전체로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둘째로 우리 몸에서 엔도르핀이라는 게 나와요. 엔도르핀이 뭐냐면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천연 진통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분을 좋게 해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물질이에요. 발바닥을 자극하면 이 엔도르핀 분비가 촉진됩니다. 셋째로 발목, 무릎, 허리, 심지어 어깨까지 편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발이 편해지면 걸음걸이가 좋아지고요. 걸음걸이가 좋아지면 무릎과 허리에 가는 부담이 줄어들어요. 전체적으로 몸의 균형이 좋아지는 겁니다. 특히 발이 차가우신 분들 있으시죠? 겨울만 되면 발이 얼음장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요. 발바닥 마사지 꾸준히 하시면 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요. 자, 발바닥 마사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편하게 앉으세요. 그리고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오른발을 마사지하려면 오른발을 왼쪽 무릎 위에 올리시면 됩니다. 앉은 자세에서 다리를 꼬는 것처럼요. 이 자세가 불편하시면 그냥 침대에 앉아서 발을 앞으로 뻗고 하셔도 괜찮아요. 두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가운데를 눌러주세요. 발바닥 정가운데 살짝 오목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찾아보세요. 거기가 바로 용천혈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한의학에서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자리입니다. 이 용천혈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렀다가 떼고 다시 꾹 눌렀다가 떼고 이걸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그 다음에 발뒤꿈치에서 발가락 쪽으로 쓸어 올리듯이 문질러 주세요. 엄지손가락 두 개로 발바닥을 쭉 쓸어 올리는 거예요. 발뒤꿈치에서 시작해서 발가락 방향으로요. 이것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기분 좋은 정도로 해주세요. 시원하다 싶은 느낌으로요. 한쪽 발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양쪽 발하면 일 분에서 이 분이에요. 특히 자기 전에 발바닥 마사지를 하시면 잠도 잘 오세요. 발이 따뜻해지면 몸 전체가 이완되거든요. 긴장이 풀리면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특급 포인트예요. 세 번째 포인트는 무릎 뒤 오금입니다. 오금이라는 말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무릎을 구부렸을 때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무릎 앞쪽 말고 뒤쪽이요. 그 뒤쪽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오금이라고 합니다. 이 무릎 뒤 오금에 위중혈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한의학에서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혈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요. 방광경락이라는 게 지나가는 곳이거든요. 방광경락이 뭐냐고요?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설명드릴 거. 우리 몸에는 기가 흐르는 길이 있다고 한의학에서는 봐요. 그 길 중에 하나가 방광경락인데요. 이 방광경락은 머리 뒤에서 시작해서 등을 타고 내려와서 허리를 지나고 엉덩이를 지나서 다리 뒤쪽을 타고 발까지 이어집니다. 중요한 건 이 방광경락이 허리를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 뒤 오금에 있는 위중혈을 자극하면 그 자극이 방광경락을 타고 허리까지 전달된다고 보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핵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릎 뒤 오금은 허리와 직접 연결된 곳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극하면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요. 무릎이 훨씬 가벼워지고요. 다리 전체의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저도 허리 아플 때 이 무릎 뒤 오금 부분을 풀어주면 금방 편해지는 걸 느껴요. 직접 경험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무릎 뒤 오금 마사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의자에 앉으시거나 침대에 누우세요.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 무릎을 쭉 펴고 계시면 무릎 뒤쪽이 땅에 닿아서 마사지하기 어렵거든요. 살짝 구부려서 무릎 뒤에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양손 엄지손가락으로 무릎 뒤 오금의 가운데 부분을 찾아주세요. 무릎 뒤쪽 오목하게 들어간 곳 정가운데예요. 살짝 눌러보시면 뻐근한 느낌이 드는 곳이 있을 거예요. 거기가 바로 위중혈입니다. 그 부분을 삼 초 동안 눌러주세요. 그리고 삼 초 동안 떼고요. 다시 삼 초 눌러주세요. 이걸 다섯 번에서 열 번 반복해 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 뒤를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쓸어 내려주세요. 무릎 뒤에서 종아리 쪽으로 쭉 쓸어 내리는 거예요. 한쪽 다리에 삼십 초에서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무릎 뒤에는 혈관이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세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 시원하다 정도로만 해주세요. 아프면 너무 센 거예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세 군데를 문질러 주세요. 첫 번째로 허벅지 앞쪽을 손바닥으로 쓸어 올려주세요. 양쪽 다리 합쳐서 이 분 정도요. 두 번째로 발바닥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고 쓸어 올려주세요. 양쪽 발 합쳐서 일 분에서 이 분이요. 세 번째로 무릎 뒤 오금을 꾹꾹 눌러주고 쓸어 내려주세요. 양쪽 다리 합쳐서 일 분 정도요. 다 합치면 딱 삼 분에서 오 분이에요. 길어야 오 분입니다. 자기 전에 침대에서 하시면 됩니다. 텔레비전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칠십팔 세 김옥순 할머니 이야기로 돌아갈게요. 김옥순 할머니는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마사지를 매일 밤 하셨어요. 아까 말씀드린 잘못된 습관 두 가지도 고치셨고요. 처음 이 주 동안은 솔직히 큰 변화를 못 느끼셨대요. 그래서 좀 답답하셨나 봐요. 선생님, 이거 정말 효과 있는 거 맞아요? 이렇게 전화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조금만 더 해보세요. 우리 몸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아요. 꾸준히 해주셔야 해요. 그랬더니 삼 주차부터 뭔가 다르다고 느끼셨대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예전보다 덜 뻣뻣한 거예요. 계단 오를 때 통증도 조금 줄어든 것 같고요. 한 달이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지셨대요. 지팡이 없이 집안을 돌아다니실 수 있게 되셨어요. 물론 오래 걸으면 아직 좀 아프셨지만 예전하고는 비교가 안 됐대요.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니까요. 김옥순 할머니는 지팡이 없이 동네 산책을 다니고 계십니다. 손자 손녀 손잡고 놀이터도 가신대요. 처음 진료실에서 눈물 글썽이시던 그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밝아지셨어요. 물론 김옥순 할머니 사례가 모든 분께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르고 통증의 원인도 다르니까요. 어떤 분은 더 빨리 효과를 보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더 오래 걸리실 수도 있어요. 효과가 미미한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사지가 모든 관절 통증을 치료하는 만능 해결책은 아니에요. 심한 관절염이나 디스크 같은 질환은 반드시 전문 의료기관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일상에서 통증 관리를 도와드리는 보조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 바꾸시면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 일 년 뒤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사지 효과를 더 높이는 보조 방법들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아침에 일어나서 오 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밤새 자고 일어나면 우리 몸은 굳어 있어요. 근육도 관절도 뻣뻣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움직이면 몸에 무리가 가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시면 침대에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기지개를 쭉 펴주세요. 팔을 위로 뻗고 온몸을 쭉 늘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 주세요. 한쪽 무릎씩 번갈아 가면서요. 허리를 살살 비틀어주는 것도 좋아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몸을 부드럽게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분이면 충분해요. 두 번째로 하루에 십 분 정도 걸어주세요. 걷기는 가장 좋은 운동이에요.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돈도 안 들고 어디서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아픈데 억지로 오래 걸으시면 안 됩니다. 십 분 정도 천천히 걸어주세요. 숨이 차지 않을 정도로 편안하게요. 통증이 심해지면 바로 쉬셔야 하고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 점점 걷는 시간을 늘릴 수 있어요. 처음에 십 분 하시다가 괜찮으시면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늘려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해 주세요. 따뜻한 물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혈액순환도 좋아지고요. 자기 전에 따뜻한 샤워를 하시면 몸이 이완되면서 잠도 잘 오세요. 샤워하실 때 따뜻한 물을 허리나 무릎 아픈 부위에 뿌려주시는 것도 좋아요. 온찜질 효과가 있거든요. 목욕탕에 가셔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너무 뜨거운 물에 오래 계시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적당히 따뜻한 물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좋습니다. 네 번째로 기름진 음식을 줄여주세요. 튀김이나 과자 같은 기름진 음식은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염증이 많아지면 관절 통증도 심해집니다. 물론 완전히 안 드시라는 건 아니에요. 가끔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다만 매일 튀김을 드시거나 과자를 많이 드시면 안 좋다는 거예요. 대신 채소나 생선 같은 걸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주의사항도 꼭 말씀드려야겠어요. 이 부분 중요하니까 잘 들어주세요. 첫째로 마사지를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프면 너무 센 거예요. 시원하다, 기분 좋다 정도의 힘으로 하셔야 합니다. 둘째로 뼈가 튀어나온 곳은 피하세요. 무릎뼈, 발목뼈, 척추뼈 이런 데는 직접 자극하시면 안 돼요. 뼈 주변의 근육 부분을 문질러 주세요. 셋째로 관절이 붓거나 열이 나면 마사지를 쉬세요. 관절이 붓고 만졌을 때 열이 느껴지면 염증이 심하다는 신호예요. 이럴 때는 마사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염증이 가라앉을 때까지 쉬시고 병원에 가보세요. 넷째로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은 더 가볍게 해주세요. 골다공증이 있으시면 뼈가 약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너무 세게 누르시면 안 좋을 수 있어요. 아주 살살 부드럽게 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이 마사지를 이 주 이상 꾸준히 해보셨는데도 통증이 전혀 나아지지 않거나 오히려 심해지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세요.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 마사지는 보조적인 방법이지 의학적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자, 오늘 내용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피하셔야 할 잘못된 습관 두 가지가 있어요. 아픈 곳을 세게 꾹꾹 누르는 것, 그리고 뼈가 튀어나온 곳을 직접 자극하는 것. 이 두 가지는 피해 주세요. 대신 기억하셔야 할 건 매일 밤 삼 분 세 곳 마사지예요. 첫 번째로 허벅지 앞쪽을 손바닥으로 쓸어 올려주세요. 무릎 통증, 허리 통증, 어깨 결림에 좋습니다. 두 번째로 발바닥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고 쓸어 올려주세요. 온몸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천연 진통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로 무릎 뒤 오금을 꾹꾹 눌러주고 쓸어 내려주세요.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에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사지 효과를 높이려면 아침에 오 분 스트레칭 하시고요. 하루 십 분 걸으시고요. 자기 전에 따뜻한 샤워 하시고요. 기름진 음식은 좀 줄여주세요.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렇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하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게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허리 아프신 분, 무릎 아프신 분 계시죠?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나 친구분들이요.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카톡으로 보내주셔도 되고 링크 공유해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그분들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도 돈 안 들이고 건강 지키는 방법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 거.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한 거예요. 의학적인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는 건 아닙니다. 영상에 나온 사례들은 이해를 돕기 위해 각색된 부분도 있고요. 혹시 관절이나 건강에 이상이 있으시면 꼭 병원에 가셔서 전문의 선생님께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시는 건 본인 판단으로 늘 해주시고요.